안녕하세요. 어초TV입니다. 참 세월 참 빨리 가네요. 조뱅이가 벌써 꽃이 피었습니다.
해주고 가야지.
조방가시라 하였는데 이것이 변해서 이제 조뱅이라고 불렀다는 거죠. 이명으로는 조바리, 자라귀라고도 하고요. 국화과 2년생입니다. 보통 국화과는 다년생이 많은데 얘는 2년생이고요. 주로 이제 밭 가장자리나 이렇게 들판, 여기는 들판이에요.
아유,
이렇게 많이 자랍니다. 맑은 자주색으로 이렇게 피는데요. 꼭 지친 게 비슷하지 않나요? 입에는 가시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찔릴 정도는 아니고요. 부드러운 가시입니다. 예, 저기 엉겅퀴처럼 굉장히 <laughs> 싸나운 가시는 아니에요.
여기서 낚시해요.
나물로 하기에는 이제 지났고, 예, 어린 수는 나물로 가능한데요.
여기 생겼죠?
요건 아직 꽃이 안 나왔습니다.
똑같은 거.
지금은 이제 약용으로 쓸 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똑같은 거.
이 염료가 또 가능하다고 그러네요.
별로 노랑.
근래에 아마 이거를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성분은 알카로이드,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다고 그러고요. 그 외에도 이제 플라보노이드계의 아피게닌, 루테올린, 아카세틴, 코스모신, 그리고 정유, 이눌린 등이 들어있다고 그러고요. 약간의 독성이 있다고 그러는데, 시아노겐 알카로이드하고 입에는 그리고 이제 아스코르브산이 있고요. 카로틴, 아스파라긴산, 글루탐산, 탄닌 이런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총채벌레가 여기 있네요. 굉장히 큰데요. 그 옆에가 이 나방 종류인가, 이게 지금 둘이 <laughs> 이제 총채벌레한테 쫓겨나네요.
그래요? 내 저게 뭐냐고 물어보더니 기억 안 나요.
예, 꽃이 정말 많이 비슷하죠.
몰라, 이거 몰라, 이게?
똑똑한데, 아우.
이거 몰라.
그리고 이 생약명은 소계, 자개, 자개체, 자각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별로라. 아, 이거 여기다 두라고요?
전초를 약용으로 사용하는데 이 뿌리까지 같이 사용을 합니다.
되게 세게
아무 때나 채취가 가능하고요.
네.
약효는 이거는 지금 봉오리도 가시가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렇게 가시가 있는데 찔릴 정도는 아니에요. 여기 지금 한 대에 지금 세 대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지금 입에도 잔털이 아직도 다 있어요. 그리고 가장자리는 거치가 아니라 이 날카로운 가시, 날카로운 게 아니라 부드러운 가시입니다.
두 번 봤어요.
무심하게.
하나 더 먹어.
적용 질환을 보면 토혈, 혈뇨, 혈변, 코피가 자주 날 때, 산후 출혈, 급성 간염, 황달 등에 쓰인다고 기록되어 있고요. 지혈, 피멍을 풀어주는 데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종기나 외상으로 인한 출혈에 쓰인다고 되어 있고요. 항암, 항균, 혈압 강화, 소염작용도 한다고 합니다. 전초를 채취해서 말린 것을 이제 4에서 8g 정도를 적당량 달여 마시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또 어떤 놈은 지는 놈이 있고, 어떤 꽃은 지금 피는 거 있고, 봉오리 있고, 꽃도 더 많이 달린 개체가 보이네요. 키는 지칭개는 굉장히 큰데 얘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적당한 크기인데요. 근데 여기는 좀 생육 조건 좋은가 봐요. 밭보다 더 커요. 훨씬 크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물로도 이게, 이 쓴맛이 별로 없어서 나물도 괜찮다고 그래요. 어린 수는 이제 나물이 가능하고 무침 이렇게 들기름하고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된장국도 잘 어울려서 또 맛있다고 그래요. 요거는 과연 나물이 가능할까요? 이게 지금 생각보다 부드러운 잎은 아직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안 먹어봐서 자세히는 모르겠고요. 요건 막 이제 펴질라가는 봉우리고요. 보통 이제 쓴맛이 없다라는 게 지배적입니다. 이 성분은 약간 쓴맛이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드신 분들은 쓴맛이 거의 없다고 그래요. 또 이 재밌는 얘기가 있죠. 이 선비가 뱀을 물렸는데 그 새를 쫓다가 새를 쫓는 게 아니라 새를 잡으려고 하는 그거를 쫓다가, 그런데 그 새가 요거를 그 물린 데를 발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그걸 따라 발랐는데 쉽게 낫더라라는 얘기를 하니까, 동네 와서 그 신기한 얘기를 했더니, 웃어가며 그 조뱅이가 그렇다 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자, 조뱅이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